아, 알겠습니다. 왕복으로 해드릴까요?
두, 그거 어른 한 명, 젊은 한 명.
예, 총 두 분이시죠? 만 칠천 원입니다.
언제 내 무릎 사고 하고
라고 불리는 장호항이며 신비로운 기랑달벽과 투명한 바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탑승하고 계시는 동안 자연경관을 즐기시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바랍니다.
어.
똑똑똑똑.
이쪽으로 저울로 내려가가지고 요 밑에서 바라보는 더 멋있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사진을 찍 만들어서
언니도 간다. 간다.
나중에
엄마 내가 줄게. 아니 내가 이거 줄게.
이쪽으로 저울로 내려가가지고 요 밑에서 바라보는 더 멋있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사진을 찍 만들어서
언니도 간다. 간다.
나중에
아!
반장인가 누가 그러더라고. 어, 이렇게 좌표좀 보더라고. 돌고래가 태어난 거야, 좌표를.
저 완전 view 장난 아니지.
너무 많이 먹었잖아.
그냥 저기 저기서 자면서
아니 그만해.
그래서 이제 오던 타는데 쫙 서서 봤더니 저기서 여기 이렇게 뚫려서 지나가더라고. 음, 그럼 일반적으로
엄마 언니가 자꾸 우리 먹으려고 해.
갈매, 갈매기 하지 마.
같이 먹어, 같이 뭐해.
왜 언니가 자꾸 나 못 먹게 하는데.
음, 우리는 많이
줄, 줄, 줄에 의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뭐.
아유, 아우, 싫어.
난 아빠한테 또 새우 사줄 거라고 합니다. 난 더 많이 해서 응, 아빠한테 사주라고 했지. 음, 음, 음,
아까 우리 들어갈 때도
완전 딱 안 보이는 거기가 있네.
엄마 저기 물고기다.
옛날에 그랬다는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안 하는 것 같아.
왜 잘해볼래?
물고기가 보여?
어, 나 아까 전에 갈매기 보였어.
집어 먹을 뻔.
그 표정
옛날에 그런 여기 그림.
그게 가도 별거 없겠다.
와, 시원하네요. 바다가 다 보이고 시원해. 와, 이야,
이렇게 보고
와,
좋지.
음.
멋지지. 물때도 잘 되고, 가위도 하고. 이거 요 소나무를 우리 누워서 여기 먼저서 수도 없이 쫙.
했어요.
왜?
어, 이름 뭐야?
이건 수영을.
그게 큰일이지. 못 자고 그때까지 기다리고. 자기 독사냐고. 독서실, 응, 독서실에서 두 시에 오니까 그때까지 기다려.
그래, 나, 내가 지금 딱 그 시기야.
새벽 여섯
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예?
근데 애가 한다니까 안 해줄
그러니까 내가 지금 딱 다섯 시 반에 일어나잖아. 원래 새벽기도 갈 때는 왔다가 내가 또 이렇게 편안한 거잖아.
맞아.
근데 그게 아니라 그때부터 막 움직여야 되니까.
맞아. 응.
또 새벽기도는
애지 물이 깨끗하긴 깨끗하다, 얘네들이.
일자로 깨끗한 전체가 다 뚫리고.
백사장도 깨끗, 삼촌 언니
그
그러니까.
깨끗하다니까.
응.
그게 힘들어요. 새벽부터 밤까지 밥, 밥, 밥 챙겨야 되는데 원래 열한 시 밥 챙기기 힘들어.
그래. 맞아.
또 설거지도 해야 되고.
그치.
그러니까 그런, 그러니까 그게 나랑 엮이는 문제야.
그러니까 안 해줄 수가 없으니.
이제 돈은 돈이지만 또 그게 힘든 거야.
맞아. 응. 맞아. 그래서 다인이 맨날 새벽 두 시에 데리러 가고.
그러니까 언니는 워낙 그런 걸 잘하잖아.
응. 그게 큰일인 거지, 그때. 못 자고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.
그러니까 잠이 복사냐고 그게 되냐고.
다인이 독서, 독서실, 응, 독서실에서 두 시에 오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. 우리. 응. 그때 진짜 힘들었어.
그래, 나, 내가 지금 딱 그 시기야, 나도.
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.
그러니까 그게, 그러니까 나는 이제,
근데 애가 한다니까 안 해줄 수가
그러니까 내가 지금 딱 다섯 시 반에 일어나잖아. 원래 새벽기도 갈 때는 왔다가 내가 또 이렇게 편안한 거잖아.
맞아.
근데 그게 아니라 그때부터 막 움직여야 되니까.
맞아. 응.
또 새벽기도는
애지 물이 깨끗하긴 깨끗하다, 얘네들이.
일자로 깨끗한 전체가 다 뚫리고.
백사장도 깨끗, 삼촌 그러니까 언니 깨끗하다니까.
그러니까.
아까 그 걔네들 똥 싸서 그렇지 완전 깨끗하던데?
어. 그렇지. 깨끗해. 그러니까.
배 너무 귀엽다. 응?
진짜 깨끗해.
저기가 산책로네 또 봐봐.
어.
여기가 백사장이 깨끗하다.
그러니까 저 백사장도 좋겠다.
좋네.
이쪽으로 이렇게 걸어 나가면 저 백사장이 좋겠네.
물이 완전 깨끗한데.
그러니까.
바닷속 튜브 하나 들고 어?
응.
수경 쓰고 나 오리발 다 입고 따고.
그러니까 들어가야 되겠는데?
여기는 파도가 파도가 이렇게 세지 않잖아.
그러니까. 너무 시원해. 어디 가면? 아, 저기 베트남? 응.
언니 수영 많이 하고 와.
진짜 물 깨끗해. 응?
아유, 갈매기 앉아있는 거 봐.
당연히 가져가야지. 어, 어.
나는 이렇게 물이 없는 데는 싫어. 일단 여행 가도 내 몸을 담글 수 있어야 좋아.
그치.
너무 예쁘잖아.
그러니까. 저 백사장 진짜 좋다.
그러니까 이렇게 가보면 언니 이런 데가 물고기가 많은 거야.
응.
진짜 시커먼 데 있잖아.
그치. 그치, 그치.
그 바위 바위 사이에 걔네들이 막 들어가. 그러니까 스노클링 하면 저런 데 가서 하는 거야.
그치.
완전 깨끗하다 여기.
어. 물이. 요새 수영복이 예쁜 게 별로 없지. 어, 그치, 사야지.
아, 미쳤나 봐.
공사지가.
언니,
고무 안 늘어났나? 고무가 그러니까 사가서 된장 확인하고 와야 돼.
그러니까
끊어질 수 있어.
그래.
왜냐면 언니 그게 낡아서가 아니라 사가가지고 고무부가 터져.
내 말이.
응. 그 다, 수영복 벗겨져.
다윤이 그때 호주 갈 때 수영복 가져갔는데 그거를 다윤이도 수영을 잘하니까 어디 가도 수영을 해 그래서 그러니까는 수영복을 갑자기 가서 가져가려고 꺼내기
사가가지고. 응, 응, 응. 그래, 사가.
그래 새로 샀어.
그 벗겨.